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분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64페이지 보시면 7월 분개가 나와 있고요. 7월 분개는 유형자산 취득과 판관비에 대한 분개입니다. 섞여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천천히 분개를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K랩 프로그램을 좀 켜보겠습니다. 이제 뭐 K랩 프로그램 키시는 건 아시겠죠? 예. 그래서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에 yes 누르시고 신진상사 눌러가지고 저희가 지난번에 했던 작업 쭉 이어서 해보면 되는 거죠. 종목 선택은 전산회계 2급이고요. 드라이브는 C 드라이브, 회사 코드는 신진상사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전표 입력을 눌러야겠죠. 클릭하고요. 오늘 7월을 해야 되는데요. 일단은 분개하기 전에 그 거래처 등록을 좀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요건 당연히 띄워야 되니까 일단 냅두고요. 그 다음에 거래처 등록 메뉴 눌러서 그 264페이지 중간에 거래처 세 군데 있죠. 두 군데는 일반 거래처고 한 군데는 그 카드 관련 거래처니까 좀 따로따로 입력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세교개발이라고 나와 있죠. 코드가 1107이고요. 세교개발 치면 되고요. 유형은 동시입니다. 자, 사업자 등록번호가 211-23-94844 이렇게 되죠. 대표자 성명은 정세교고요. 업태는 부동산, 종목은 부동산 매매 입력하시고, 우편번호는 생략하라고 되어 있어요. 사업장 주소가 경기도 평택시 동상로 193이죠. 예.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108 원주 중고차, 유형은 동시, 사업자 번호가 62108 28835, 네, 62108 28835고요. 대표자 성명은 윤원대입니다. 윤원대. 업태는 자동차고 종목은 판매. 주소는 경기도 의왕시 경수대로 386번지죠. 예. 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신용카드인데, 일반 거래처 이외에 다른 거래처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금융기관 탭을 눌러서 여기 뭐 계좌번호 같은 거 입력하거나, 아니면 여기 신용카드 있죠? 이쪽을 입력을 해야 됩니다. 코드 번호 자체가 많이 달라요. 일반 거래처는 101번부터 9799번까지 입력이 돼요. 그리고 금융기관은 98,000번부터 99599까지. 그리고 신용카드는 99600부터 99999까지. 이게 코드 번호가 아예 다르기 때문에 뭐 잘못 입력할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도 혹시 실수할 수 있으니까 거래처 등록할 때 그 거래처 종류가 세 가지가 있다는 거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래처 코드가 99600이죠. 그럼 얘는 신용카드네요. 그래서 거래처, 그 일반 거래처 밑에 신용카드 거래처 코드를 입력하고요. 거래처명은 BC카드죠. BC카드. 그리고 유형은 매입입니다. 매입. 그럼 2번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사업자 번호가 32135 48543 이렇게 되죠. 32135 48543. 그 다음에 카드 번호. 자, 매입이죠. 매입. 1234 5678 1234 5678 이렇게 하고요. 이건 그냥 임의로 부여한 거니까 그냥 입력하시면 돼요. 이제 실제 시험에서는 맞게 들어올 테니까 그냥 입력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그 카드 종류가 사업용 카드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 보기 보시면은. 그래서 카드 종류 매입에다가 사업용 카드 딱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일반 거래처 두 군데하고 신용카드 거래처 한 군데 입력을 했습니다. 예, 넘어가시고요. 원래 거래처 등록을 일반 전표에서 바로 하는 그 방법도 있어요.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수업 목적에 맞게끔만 강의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이것저것 처음부터 현란하게 막 강의하면 정신이 없기 때문에, 뭐 정말로 회계 쪽으로 아예 갈 거면은 차후에 뭐 실무 프로그램 강의 같은 걸 들으세요. 거기 보면은 좀 디테일한 기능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딱 그 전산세무회계 2급 있죠? 전산회계 2급에 맞게 딱 강의를 하기 때문에 뭔가 좀 번잡스러운 건 제가 좀 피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다른 교재에는 있는데 제 교재에 뭐 없는 기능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시험 볼 때는 별 지장이 없는 거니까 무시하셔도 되고요. 일단 분개를 어떻게 하면 정확히 할 것인가, 요거에 좀 집중을 해주세요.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분개에서 나오잖아요. 그죠? 예. 전표 입력에서 분개하는 데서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오니까 뭐 약간 뭐 잡스러운 기능 몇 가지는 사실 몰라도 큰 지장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나중에 뭐 기출문제 풀이할 때 뭐 좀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요. 딱 그냥 시험에 맞게끔 제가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게 제일 목적 적합하죠. 예. 자, 그러면은 265페이지에 7월 분개를 할게요. 7월 분개. 그래서 7월 6일 이렇게 하고요. 자, 처음에 보니까 토지를 샀대요. 그리고 대금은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지급을 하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은 대변에 당좌예금이겠네요. 그죠? 그리고 취득세를 현금으로 지급을 했답니다. 그러면 토지 구입가액이 얼마예요? 2060만원이죠. 그래서 토지를 받았다, 차변. 자, 토지 이렇게 하고요. 요 화살표로 이동하세요. 입력할 거 아니면은 그냥 키패드 왼쪽에 화살표로 그냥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자, 2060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 당좌예금.
2천만원 이렇게 하고요. 취득세는 현금 지급했죠. 현금 60만원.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지에 관련된 부대 비용이 뭔지를 좀 여러분들이 이 분개를 통해서 좀 기억을 하셔야 되죠. 그리고 당좌예금하고 현금은 뭐 그냥 계정 코드로 입력해도 되죠? 예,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문제를 풀었고요. 두 번째, 자, 건물을 사는 거예요. 건물. 7월 11일인데요. 업무용 건물을 세교개발액에서 3천만 원에 취득을 했고요. 구입대금은 차후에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차후에 지급하기로 했으면은 외상매입금일까요? 지급어음일까요? 그렇게 쓰면 안 되죠. 상품 매입 이외에 다른 매입의 경우에는 미지급금을 쓴다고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일단 그 미지급금은 3천이고요. 그 다음에 중개수수료하고 취득세 합쳐가지고 120만원을 현금으로 지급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회사 입장에서 건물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차변에 건물 이렇게 하고요. 총금액은 세금하고 등등 합쳐가지고 3,120만원이죠. 예. 감가상각되는 자산의 경우 뭐 고정자산을 등록하라고 돼 있는데 전산회계 2급에서는 안 나옵니다. 그냥 요거는 넘기시면 돼요. 건물 이외에 뭐 차량 운반구나 비품에 대해서도 이런 창이 뜰 수 있는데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취소하시고요. 그 다음에 돈 나중에 줄 거잖아요. 그래서 대변에 미지급금 하시고요. 미지급 비용이 아니에요. 미지급금입니다. 그리고 거래처는 세교 개발이죠. 그리고 3천만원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 나머지 부대 비용을 현금 지급했으니까 현금 누르시고 세교개발 입력하는 거 아니죠? 화살표로 이동해서 딱 마무리 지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엔터 한번 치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7월 11일 분개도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미지급금이란 계정이 나왔죠? 예, 요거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7월 13일인데요.
원주 중고차에서 업무용 승용차 한 대를 400만원에 구입을 하고요. 구입대금은 차후에 지급하기로 했대요. 그럼 또 이거 미지급금으로 계상해야 되죠. 그리고 취득세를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했답니다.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했다는 얘기는 뭐예요? 당좌예금에서 인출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분개 어떻게 하면 돼요? 자동차를 받았으니까 차변에 차량 운반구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금액은 얼마예요? 금액은 400만원이죠. 기초코드 등록 이런 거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자, 취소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대변에 미지급금이죠. 거래처는 원주 중고차. 아, 죄송합니다. 요거 11만원이 또 있죠? 예. 그래서 411만원 바꿔주실게요. 네, 바꿔주시고요. 취소. 그리고 나서 나머지 대금을 당좌수표 발행했으니까 대변에 당좌 예금 누르시고 화살표 이동한 다음에 11만원 입력된 거를 확인하시면 되는 거죠. 예, 넘어가십니다. 자, 그 다음에 17일인데요. 7월 17일. 주식회사 왕두목에서 컴퓨터를 70만원에 구입하고 대금은 보통예금으로 이체하였다 이렇게 돼 있죠. 컴퓨터면 비품이잖아요. 그 회사 입장에서 비품 받았다. 차변에 비품 이렇게 하고요. 금액이 70만원이죠. 자, 기초코드 등록창 넘어가시라고 했습니다. 그 대변에 보통예금, 예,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25일인데요. 요건 또 판관비네요. 영업부 직원의 급여 200만원 중 소득세 7만원, 그 다음에 건강보험료 및 국민연금 9만원을 제외한 전액을 보통예금에서 이체하였다 이렇게 돼 있네요. 요거 앞에서 한번 나왔었죠? 차변의 급여입니다. 급여. 급여 하시고요. 800번대죠?
금액은 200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원천징수한 거 빼야죠. 그래서 대변에 예수금 이렇게 하시고요. 요 금액이 얼마예요? 7만원 더하기 9만원이니까 16만원이죠. 그 나머지 대변에 보통예금, 네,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된다. 급여에 대한 게 나왔네요. 급여 관련해 가지고는 그 예수금이 있을 수 있다는 거를 기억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7월 27일인데요. 마장갈비에서 종업원 회식을 하고 식사대금 10만원을 BC카드로 결제하였다 이렇게 돼 있죠. 회식하면 복리후생비죠. 비용은 다 차변했으니까 차변의 복리후생비고요. 전산회계 2급에서는 100% 판관비니까 괜히 위에 있는 그 다른 코드의 복리후생비 쓰시면 안 됩니다. 전산회계 1급 이상 가면 500번대나 800번대를 쓰긴 800번대 둘 중에 하나 선택인데요. 전산회계 2급은 그냥 800번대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10만원 하시고요. 그리고 카드 결제했죠. 카드 결제하면은 미지급금을 쓴다고 말씀드렸죠. 물론 답에 따라서는 미지급 비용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냥 원론적인 입장에서 그냥 미지급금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변에 미지급금 하시고요. 거래처는 어디예요? 카드 결제하는 경우에는 카드사에 돈을 갚아야 되니까 거래처를 카드사로 합니다. 요거 주의하세요. 예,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된다. 그래서 카드 결제했을 때 어떤 방식으로 회계 처리되는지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28일인데요. 거래처 직원과 식사를 했죠. 이건 접대비네, 접대비. 차변에 접대비 800번대 쓰고요. 813번입니다. 금액이 얼마예요? 자, 7만원이고요. 그리고 BC카드 결제했으니까 대변에 미지급금하고 거래처는 뭘로 해요? BC카드죠. 예. 카드사에 돈을 이체할 거니까 카드사를 거래처로 쓰는 겁니다. 네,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7월 30일 분개 있죠. 업무용 차량의 자동차세 14만원을 현금으로 납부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세 같은 경우는 세금과 공과로 하면 되죠. 차변에 세금과 공과. 자, 이렇게 하시고, 금액은 얼마예요? 14만원, 14만원. 그리고 대변에 현금. 현금 줬으니까. 예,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7월에 관련된 내용 했습니다. 7월. 그래서 거래처 등록하는 거 까먹지 않기 위해서 다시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신용카드 어떻게 등록하는지 한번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유형자산 취득하고, 그 다음에 판매 관리비 일부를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266페이지하고 67페이지에 이렇게 써 있어요. 그죠? 그리고 입력 후 화면 그 캡처한 게 있는데, 그거 보시면서 좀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확인해보고 마칠까요? 자, 7월 말, 7월. 일자 지우면은 전체 분개가 다 나오죠? 이거 약간 늘려가지고 확인해 보죠. 네. 자, 토지 맞고요. 네, 건물, 그죠? 그 다음에 차량 운반구도 맞고, 비품 맞고, 급여에 관련된 거, 그죠? 그 다음에 복리후생비 미지급금, 접대 미지급금, 세금과 공과. 예. 일단 회계 처리가 다 마무리 됐네요. 네, 이렇게 해서 7월 분개 다 해봤고요. 여러분들도 저 따라 한번 해보신 다음에 혹시 좀 애매하거나 잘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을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챕터 5장 앞에 일반전표 입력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설명들이 나와 있으니까 그거 한번 쭉 읽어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해봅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8월 분개 할 텐데요. 8월 분개도 7월하고 좀 비슷한 내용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유형자산 처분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수익적 지출, 자본적 지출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내용들도 추가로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연습을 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